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밀크코인의 자, 돌파 자리 우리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이제 최근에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좀 출렁이는 움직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자, 요 에스이씨와 리플과 그리고 비트코인과 코인베이스 간에 계속해서 이제 규제와 그런 항변 이런 것들이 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 요청에 따른 자, 암호화폐 규제 명확성 질의에 대한 답변을 거부했다라는 이슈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이오스 네트워크 재단에서 자, 새로운 버전 출시를 해서 보안 취약점을 이제 수정한다라는 이슈, 그리고 이제 수이 네트워크에서 이제 그 이 플랫폼과 같이 이제 통합해서 레이어 일에 대한 그 장악력을 확장시켜 나가겠다라는 세 가지 네, 오늘 따끈따끈한 이슈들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밀크코인이 그동안 자, 일봉상으로 우리 사월 말쯤에, 사월 초네요. 사월 초쯤에 자, 강한 이제 시세가 나온 이후에 자, 거의 뭐 삼십오 일 정도 이제 낙폭을 가져갔었어요. 자, 그리고 최근 삼 거래일 동안 강하게 자, V자 반등을 일으키면서 이 장대양봉 캔들의 몸통 구간을 다시 이제 탈환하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돌파 자리, 자, 여러분들이 얼마를 지지선 잡고 대응해야 되느냐, 그리고 얼마를 목표가 잡고 대응해야 되느냐에 대한 간단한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추천주, 네, 이렇게 밀크코인, 네, 우리 주요한 눌림목 구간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나도 폭발 전에 눌림 구간에서 반등 타이밍에 네, 같이 종목들 네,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타점에 우리 카바코인 네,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단타 수익을 챙겨드렸고, 그 외에도 아비트럼 삼십칠 퍼센트, 네, 하이파이 십구 퍼센트, 폴리곤 이백 퍼센트, 오브스 칠십 퍼센트, 앱토스코인 밑에서 잡아가지고 몇백 프로의 상승, 그리고 앱토스 네, 오천 가지고 오천, 카이버 네트워크 네, 삼천, 헤데라 백사십오 퍼센트, 솔라코인 십 퍼센트, 리퍼리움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투자 수익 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네, 코인 시장 네, 우리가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은 우리가 싸게 잡은 물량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관점에서 오늘 영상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우리 밀크코인은 과거의 저항 때 자, 사백구십 원 가격을 뚫어내면은 돌파 자리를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실제로 사백구십 원 가격을 돌파하니까 강한 시세가 자, 오백사십 원 정도까지 이제 시세 분출이 나왔습니다. 자, 현재 가격은 이제 과거의 저항이었던 사백팔십 원에서 사백구십 원의 가격이 이제는 밀크코인에 뭐가 된다? 강한 눌림목 지지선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돌파자리 지지선은 이제는 사백팔십에서 사백구십 원 가격이 과거 저항에서 지지선으로 바뀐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 드릴 텐데, 자, 되돌림 구간으로서의 선을 조금 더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요. 자, 과거에 요 사백팔십 원 가격이 강한 저항이었으나 이 저항을 강하게 오늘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사백팔십 원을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온다면은 이 위로 자, 오백사십 원 저항대 뚫어내고 추가 시세 나왔을 때는 오백팔십에서 네, 오백, 오백, 오백구십에서 대략 육백사십 원 정도까지 네, 추가 상방 염두에 두도록 하겠고, 그리고 삼 차 목표가 칠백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는 위로 네, 사백팔십 원 안 깨고 오백사십 원 재돌파 시 위로 일 차 네, 오백팔십 원에서 육백삼십 원, 네, 육백삼십 원, 육백사십 원인가요? 자, 여기가 지금 네, 육백삼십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이 차 칠백 원 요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동을 좀 그려보면요, 약간 요런 식으로 그림이 좀 그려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상승 일 파 나왔고 눌림 가격에서 아직 요 가격을 돌파하지 못했지만은 돌파한다면 자, 한 오백팔십 원 정도까지, 네, 오백팔십 원, 오백구십 원 요 정도까지 추가 상방 열려 있고, 그리고 눌러주면은 또 일 파 고점을 지켜주면서 그 다음 시세가 얼마까지? 칠백 원까지. 자, 요런 그림으로 여러분들 상승 일 파, 이 파, 그리고 지금 삼 파동 가격이 대략 오백사십 원에서 꺾이느냐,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면은 상방 얼마까지? 네, 오백팔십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자, 요 구간까지 여러분들 추가 상승 염두하시고, 네, 그리고 여기서 꺾이면 매도 대응하고, 그리고 눌림목 구간 재공략 통해서 최종 네, 이 차 목표가 칠백 원까지 여러분들 추가 상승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이제 그 다른 네, 지표로도 제가 조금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면요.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변곡점들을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락에서 저점에서 고점까지의 이 기간을 고려했을 때, 자, 다음번 변곡은 대략 자, 오월 십팔일 정도에 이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오월 십팔일까지 한 번 더 크게 시세가 나왔을 때는 대략 어디서 자, 오백팔십 원 정도 네, 요 저항대 수준에서 한번 하락 반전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하락 반전이 있다가 눌림목 가격에서 또, 대, 또 다시 사백팔십 원 부근에서는 여기서 또 상승 반전 이루면서 위로 네, 육백삼십, 칠백 원 구간까지 이런 우상향 채널 안에서의 추가 상승 만들 수 네, 있을 가능성을 염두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과거 직전의 저항 때 밀크코인이 강하게 돌파했다. 그래서 이제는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위로 어디까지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저항대, 즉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 드렸으니까요. 우리 밀크코인 홀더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물리, 물리셨던 분들 이번 상승 구간 여러분들 시세 잘 노려보시고 보유하고 계신 모든 분들 잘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좀 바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혼자서 매수매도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 대응도 잘 해나가고 있으니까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급등 나온 코인들은 어느 구간을 지지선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같이 소통방에서, 카톡방에서 네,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고요. 밀크코인과 관련된 우리 이슈 발생 시 네, 소통방에서 추가 가이드라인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